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제 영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영 강이냐고요? 예, 본격적인 강의를 들어가기 전에 말레이시아 개관, 그리고 말레이어, 자위, 루미, 그리고 발음 이런 것들을 먼저 살펴본 후에 일 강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상에는 많은 수많은 그 언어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저희들이 지금 배우려고 하는 언어가 바하사라고 하는 어, 말레이어와 또 인도네시아어로 바하사가 바로 language에 해당하는 언어죠. 그래서 Bahasa Melayu 또는 Bahasa Malaysia라고 하는데 이 어, 언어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레이어를 배우는 목적들이 많은 분들이 이제 다양하게 있는데, 예, 어떤 분들은 뭐 업무차 또는 그 살, 삶의 어떤 필요에 의해서 다들 배우시겠죠. 제가 말레이어를 이렇게 가르치다 보니까 어떤 분은 귀국하기 한 달 전에 뭐 이렇게 얼마 안 돼서 어, 다 언어를 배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아니 이제 내일 모레면 귀국하실 분이 뭐하러 말레이어를 배우느냐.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랬어요. 아, 그래도 내가 말레이시아에서 십 년 뭐 이렇게 살았는데 한국에 가서 말레이어 한마디도 못하면 너무 창피하지 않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말레이시아에 살면서 사실 어, 말레이어를 쓸 기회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어, 시내권에 사시는 분들한테는 영어로 웬만한 그 생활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말레이어를 배울 필요가 없었던 거죠. 어, 그러나 이제 막상 또 귀국하려고 하니까 아, 아쉬워서 그렇게 얘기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항상 이 말레이어를 그 진행하면서 어, 삼 개월 코스로 이렇게 말레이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왜 삼 개월을 하는, 하는가 하면 뭐 육 개월도 해보고 그리고 또 일주일에 뭐 두 번, 세 번도 이렇게 해봤는데 어, 한국 분들이 이제 가장 질리지 않게 말레이어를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기간이 그냥 일주일에 한 두 시간씩 한 삼 개월 정도 이렇게 하시면 어, 웬만한 그런 문법을 마스터하시고 어, 말레이어에 대한 전반적인 그 구조를 또 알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삼 개월을 어, 고집하고 있습니다. 어, 에프에스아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에프아이, 에프에스아이의 언어별 학습에 필요한 시간, 이 기관은 The Foreign Service Institute, 그래서 외국어 연구원 기관입니다. 아, 이 연구원 기관에서 이 언어를 특별히 이제 영, 미국에 있는 그 외교관들이죠. 외교관들을 대상으로 해서 각국의 외교관들을 파견했을 때 그 외교관들이 언어를 습득하는 그런 시간들을 한번 이렇게 분석해 본 겁니다. 그 보니까 카테고리 일부터 해서 이, 삼, 사, 오까지 이렇게 있는데, 자, 카테고리 일은 뭐냐면 네, 학습 시간이 약 이십삼 주에서 이십사 주가 소요되는 언어들.
그 언어들의 특징은 영어와 가까운 언어가 되겠죠. 한 육백 시간 정도를 투자하면은 어, 웬만큼 언어를 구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언어들이 바로 Afrikaans, Danish, Dutch, French, Italian, Norwegian, Portuguese, Romanian, Spanish, Swedish 이런 언어들이고요. 카테고리 이는 학습 시간이 약 삼십 주 정도 소요되는 약 칠백오십 시간 정도 소요되는 언어로 영어와 유사한 언어가 되겠습니다. German, 독일어죠. 그리고 카테고리 이제 삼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한 구백 시간 정도를 투자를 하면 배울 수 있는 언어들인데, 이 언어들은 영어와, 영어와 문화적으로 차이가 있지만 비교적, 어, 영어와 흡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배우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자, 그 언어로 바로 Indonesian하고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말레이어가 바로 여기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 사에 해당하는 언어들은 약 천백 시간 정도를 투자를 해서, 음, 배울 수 있는 언어들인데요. 영어와 문화적으로 제법 큰 차이가 있는 그런 언어들이죠. 뭐 여기는 Albanian, 뭐, 어, Amharic, 그 다음에 Armenian, 뭐 여러 가지 단어, 언어들이 있고요. 그리고 눈에, 눈에 띄는 언어들이 뭐 힌디라든지 Hebrew, 그죠? 그 다음에 Russian, 어, 뭐 이런 언어들이 바로, 어, 이 카테고리 사에 해당하는 언어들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테고리 오에 해당하는 언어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약 팔십팔 주 정도를 소요하는 언어들인데, 시간으로 따지면 한 이천이백 시간. 이 언어들의 특징은 영어와 문화적으로 큰 차이가 있고 영어가 모국어인 사람에게 배우기 가장 어려운 언어다. 이 언어가 바로 뭡니까? 예, Arabic, 그 다음에 한국어, 예, 일본어, 예, 중국어가 바로 가장, 어, 아메리칸, 어, 영어를 구사하는 사람들이 가장 배우기 어려운 언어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을, 어, 바꾸어 말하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장, 어, 배우기 어려운 언어가, 어, 영어가 아니겠습니까? 영어. 어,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우리, 에, 한국 사람들이 이 말레이어와 인도네시아, 어, 언어를 배운다는 것은, 어, 영어를 배우는 그 시간에 한 삼분의 일 정도의 시간만 투자하면 말레이어를 마스터할 수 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말레이시아 하면 대표적으로 이제 이 랜드마크로 쌍둥이 빌딩, 예, 페트로나스 트윈 타워죠. 예, 쌍둥이 빌딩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구글에서 말레이시아를 쳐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그 말레이시아의 관광지를, 어, 엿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오실 기회가 있으시면 오셔서, 아, 탐방을 해보시면, 음, 될 것 같습니다.
자, 말레이시아 어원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자, 음차하면 말에서와 또는 말련이라고 해서 동남아시아에 있는 연방제 입헌군주국이다. 말레이시아는 열세 개 주와 세 개의 연방 직할구로 구성되어 있고 남중국해로 나뉜 말레이반도 보르네오 섬 지역으로 구성되어 있다. 네, 좀 넘어갔어요. 어, 수도는 쿠알라룸푸르이지만 연방정부는 뿌트라자야에 있다. 자, 말레이시아의 역사는 십팔 세기부터 대영제국의 식민, 식민지가 된 말레이 왕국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처음 영국의 식민지가 된 곳은 해협 식민지로 불렸고 다른 곳들은 어, 보호령이 되었다. 천구백사십육 년 말레이 반도의 주들이 연합하여 말라야 연합을 세웠고 천구백사십팔 년 연합을 재편성하여 말라야 연방이 설립되었다. 천구백오십칠 년 팔월 삼십일일 영국으로부터 완전히 독립을 하게 되었고 천구백육십삼 년 구월 십육일에는 말라야 연방이라고 해서 사바, 사라왁, 동말레이시아에 있는 어, 주죠. 그리고 싱가포르와 연합하면서 말라야란 이름에 에스아이, C를 추가해 말레이시아가 되었다. 그러나 이 년도 채 되지 않은 천구백육십오 년 팔월 구일 싱가포르는 정부와의 마찰로 연방에서 탈퇴하게 되었다. 네, 말레이시아는요, 입헌 군주국이고요. 아, 말레이시아의 열세 개 주 중에 좀 제법 큰 규모의 주 아홉 개 주에서 오 년에 한 번씩 예, 국왕을 돌아가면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왕의 칭호는요, 양디 뻐르뚜안 아공이라는 칭호고요. 지금은 이제 무하마드 오 세가 어, 국왕이죠. 음, 말레이시아는 보면은 지디피가 약 이만 사천칠백 불 정도로 어, 제법 잘 사는 나라죠. 어, 그러니까 동남아시아에서는 가장 잘 사는 나라가 싱가포르, 그리고 그 다음이 말레이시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레이시아가 동남아시아에서 예, 국교로 이슬람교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이 무함마드 오 세이신데요. 예, 지난 어, 작년 겨울에 좀 문제가 있었죠. 어, 러시아로 휴가를 가시면서 거기에서 예, 결혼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되어서 이제 아, 하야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아, 잠시 이제 국왕들, 역대 국왕들을 한번 좀 살펴보면요. 어, 특이한 분이 한 분 있어서 소개하려고 하는데, 어, 여기 다섯 번째 국왕이셨던 압둘 할림 of 끄다, 이분이 보면은 First Reign, 어, Reign 그랬죠. 그러니까 이분이 그 첫 번째 국왕이 되셨을 때가 바로 예, 천구백칠십오 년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천구백칠십 년부터 칠십오 년. 아, 이때 이제 그 선왕이셨던 분이 돌아가시게 되면서 갑자기 이제 국왕을 하시게 되었고, 어, 바로 열네 번째, 두 번째로 이제 아홉 번째 돌아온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와서 그 다음 번째, 예, 두 번째 이제 국왕을 또 하시게 되었어요. 예, 이천십칠 년에 여든아홉의 나, 나, 나이로, 예, 별세를, 별세하셨습니다. 어, 역대 이제 국왕들의 그 성함을, 음, 이름을 늘 다 이렇게 기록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어, 지금은 이제 열여섯 번째, 예, 국왕으로, 네, 이분이 되셨죠. 어, 뭐 이분에 대한 소개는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보시면 그 잘 아실 수 있을 테고요. 어, 이 지도들이, 아, 이 국기들이 바로 열세 개의 주의 각 기들입니다. 주기죠. 그래서, 어, sejak이라는 것은 since니까, 네, 천팔백칠십 년부터, 네, 이 국, 어, 주기로 지정이 된 거를 이야기하고요. 이거는 천구백십이 년 뭐 이렇게 해서 각 주기에, 어, 시작된 연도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케이엘은 사실은 이제 여기 바로 윌라야 포르스쿠투안이라고 해서 연방주, 연방주가 있는데 이게 연방주의 주 국기고요. 그 연방주는 세 개가 하나로 되어 있어요. 세 개가. 그러니까, 어, 수도인 쿠알라룸푸르, 그 다음에 동말레이시아의 라부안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 라부안과 그 다음에 행정도시죠. 뿌트라자야. 이 세 개를 합쳐서 연방주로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윌라야 포르스쿠투안이라고 하는 거죠. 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가 바로 뿌트라자야 행정도시, 어, 행정도시에 바로 그 뿌트라 모스크와 뿌트라 모스크와 뿌트라 광장 그리고 예, 어, 수상청이 있는 그 모습을 이제, 어, 하늘에서 찍은 모습이고요. 이것은 좀 옛날 사진입니다. 어, 특이한 것은 이 광장 가운데에 있는 꽃을 살펴보면은 이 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무엇을 말하냐면 열세 개의 각 주에 그 기둥에 주 깃발이 꼽혀 있고요. 가운데 말레이시아 국기가 이렇게 꼽혀져 있습니다. 자, 이곳이 이제 수상청이고요. 이곳에서 직선거리로 약 사 점 삼 킬로미터를 가면 바로 여기에 컨벤션 홀이 이렇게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는 그 수상청부터 직선도로, 직선거리로 예, 사 점 삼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예, 여기에 그 뿌트라 자야 그 컨벤션 홀이 있죠.
어, 말레이시아는 지역적으로 이제 서말레이시아와 동말레이시아 이렇게 구분합니다. 바로 이 케이엘 쿠알라룸푸르가 있는 이 서말레이시아가 가장 인구, 많은 인구들이 살고 있고, 여기가 사라왁, 그 다음에 사바, 이렇게 가운데 브루나이가 있고요. 아래는 인도네시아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아, 국가 면적은 한반도의 일 점 오 배, 그런데 인구는 약 삼천만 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넓은 땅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동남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이슬람을 국교로 한 나라가 바로 말레이시아입니다. 국가 글로벌 경쟁력도 제법 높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죠. 네, 이천십육 년에는 이 케이엘 그 수도를 어, 지디피가 약 이만 칠천 정도, 굉장히 그 높은 어, 수준을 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이제 그 더블유이에프라고 하는 국가 경쟁력, 아, 여기에서 이제 발표한 내용들인데, 아, 한국이 대부분 다 위에 있지만 이렇게 말레이시아가 한국 위보다 더 높은, 어, 퍼센테이지를 차지하는 것들도 볼 수 있고요. 예, 이천십오 년, 십사 년 평가에서는 예, 한국보다 예, 더 높은 평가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자, 잠시 이제 식민지 입에, 어, 식민지배 이전으로 한번 잠깐 돌아가 보면요. 약 사만 년 전 지금의 말레이시아 땅에 인류의 거주지들이 형성된 기록이 있다. 그리고 이, 삼 세기경에는 이곳에 무역항과 해안마을이 건설되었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사람들로부터 힌두교와 불교의 영향으로 어, 그들이 이제 종교를 갖기 시작했고, 사, 오 세기경에는 산스크리트어로 된 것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으며, <clears throat> 이 세기 무렵 발-, 말레이반도 북부의 그 랑카수카 왕국이 번창하면서 십오 세기까지 존속했고요. 그 다음에 십사 세기 무렵 아랍 상인들이 이슬람교를 소개하면서 전국적으로 퍼지기 시작했고, 이것이 말레이시아가 이슬람 국가가 되는 시초가 되었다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은 그 말레이시아에서, 어, 케이엘 수도에서 약 한 두 시간 반 정도 가면 말라카라는 지역인데, 이게 지금 네덜란드 광장이죠. <clears throat> 예, 붉은색이어서 레드 광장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곳에 가면은 예, 어, 스타더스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바로 그 옛날 그 시청으로 쓰였던 그 건물이에요. 지금은 이 안에 예, 박물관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박물관 안에 가면은 음, 아, 여기는 이제 박물관 옆에 있는 그 Christ Church 하고 그 다음에 그 광장이 이렇게 잠깐 이렇게 야경과 함께 예, 사진으로 제가 이제 어, 보여드렸고요. 그 안에 가면은 어, 이런 사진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그림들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당시에 그 말라카라는 곳은 해상 무역 중심의 도시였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이런 어, 상선이 약 이천 척의 배가 오고 갈 정도의 굉장한 그 무역 중심의 도시였죠. 어, 이 무역을 어, 했던 이런 아랍 상인들, 인도 상인들이 왕을 접견하게 되면서 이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이 종교에 대한 어, 이야기를 나누던 가운데 무슬림을 어, 전파를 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결국 어, 이 상인들의 그 설명으로는 마리아, 아, 상인들의 그 설명으로는 성이 안 찬 이 왕이 이 무슬림들의 지도자격인 이맘, 이맘을 다음번에 불러 오도록 해서 그 이맘으로 하여금 예, 전도를 받게 되고 결국은 이슬람 국가로 선포하게 되는 계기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자, 천사백삼 년에 이슬람을 국교로 정한 이 말라카 왕국이 성립된 후에 천오백십일 년부터 천육백사십일 년, 천팔백이십사 년 계속해서 열강들의 식민 지배를 받아왔는데요. 예, 포르투갈에 백삼십 년 동안, 네덜란드, 그 다음에 영국, 그리고 이 차 대전에는 일본에게도 네, 식민 지배를 잠시 받았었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것은 이 포르투갈, 네덜란드, 영국이 다 기독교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말레이시아는 예, 강한 그런 그 이슬람 국을 국교로 할 정도로 굉장히 그 강성한 이슬람 국교, 국가이죠. 예, 그 당시에 그 전함을 이끌고 어, 무력 침탈했던 그런 광경들을 이 말라카 해안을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 놓은 거고요. 네, 말레이시아 지도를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말레이시아 지, 아, 말레이시아 지도가 아니라, 자, 말레이시아 어, 국기를 잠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한국의 국기가 이름이 태극기인 것처럼 말레이시아 국기의 이름은 바로 잘루르 그밀랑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밀랑이라는 것은 이제 글로리, 그런 이제 영광스럽다라는 거죠. 영광스러운 잘루르. 잘루르는 뭐냐면 이런 줄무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영광스러운 줄무늬, 예, 이게 바로 말레이시아 국기 이름이죠. 말레이시아의 그 왼쪽 구석에 있는 이 초승달과 별을 보면 말레이시아가 바로 이슬람 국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이 별, 그 뾰족한 각이 열네 개인 것이죠. 그것은 바로 열세 개의 주와 하나의 연방주를 포함한 숫자이고요.
마찬가지로 줄무늬도 빨간색 일곱 개, 흰색 일곱 개, 열네 개의 줄을 의미합니다. 각 색깔별로는 빨강은 용기를, 하양은 맑고 깨끗함을, 그리고 파랑은 국민의 연합과 단결을, 그리고 영국 연방에 속한 국가다라는 표시이고요. 황색은 군주의 색깔이죠. 그래서 왕실의 색으로서 어, 국왕에 대한 충성을 의미하고요. 바로 이제 초승달과 별이 이슬람 국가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국기를 제정한 날은 천구백육십삼 년 구월 십육일이고, 그 다음에 어, 독립한 때가 천구백오십칠 년 팔월 삼십일일, 예, 영국으로부터 마지막 독립을 하게 됩니다. 말레이시아 국기를 그리는 이제 방법이고요. 아, 이것은 이제 야가, 야간에 페트로나스 트윈타워스에 그 걸려 있었던, 아마도 이때가 이제 독립기념일 때 그 깃발을 걸어놓은 것을 사진을 찍은 것 같습니다. 자, 말레이시아 민족에 대해서 잠시 한번 살펴보면요. 네, 전체 인구는 약 삼천만이 조금 넘죠. 그러나 그 중에서 어, 오리지널 말레이시아 사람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원주민, 보통은 이제 오랑아슬리라고 하는데 이, 어, 산속에 거주하는 원주민들이 약 십일 점 팔 퍼센트. 그 다음에 각각 중국인과 인도인들은 그 열강들이 지배, 식민 지배할 때에 노동력으로 끌려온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이제는, 어, 거주민으로 민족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중국 사람들은 약 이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인도 사람들이 한 칠 퍼센트 정도, 그리고 기타 다른 외국인 체류자들이 예, 약 한 팔 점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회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동남아시아의 예, 미국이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민족들이 모여 살고 있죠. 잠시 종교 부분을 살펴보면요. 네, 당연히 이슬람교를 국교로 한 나라이기 때문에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죠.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어, 이슬람교는 이제 시아파와 수니파가 있는데, 예, 말레이시아는 수니파 이슬람이고요. 그다음에 불교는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 중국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기독교라고 하는 그, 어, 것이 구 점 이 퍼센트. 여기서 이제 카톨릭과 모든 이단 기독교를 다 포함한 거고요. 개신교라고 하는 프로테스탄트는 약 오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힌두교, 힌두교가 약 육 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유교, 도교, 시크교, 바하기교 등 굉장히 다양한 종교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나라가 바로 말레이시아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버튼과 댓글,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Terima kasih.